2019만 418 일용할양식소감. 십자가에 달리시다. 말씀 마태복음 27장 27절에서 44절까지. 요절 35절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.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은 이 땅에 사람으로 태어난 한 인격에 대한 최대의 고통과 수치입니다. 죄는 하나님이 아름답게 창조하신 인격을 너무나도 비참하게 만들어 버립니다. 하나님과 단절된 인생의 모습은 마치 인격체가 아닌 고기 덩어리와 같은 취급을 받게 됩니다. 예수님은 그 어떤 죄도 없는 분이십니다. 죄 없는 예수님이 이런 십자가의 고난과 수치를 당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. 성경을 이 사실을 증거합니다. 수많은 성경의 선지자들이 이를 예언하였고 이후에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이 모든 사실을 입증하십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통해 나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발견하게 됩니다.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나의 인생이 감당해야 할 그 죄의 무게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보게 됩니다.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의 죄를 대신 감당하신 그 사랑과 은혜가 무엇인지 발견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. 세상 가운데 삶의 안락을 즐기는 오늘 하루가 아니라 주님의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지 조금 더 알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.